제가 지정한 캐릭은 입구 먹는 거예요. 왕코형까지 입구 먹어주세요. 총 네 명.
알겠습니다.
자, 빵코형.
예?
저한테 분명히 결혼자금까지 과금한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습니다.
왜 너트 플레이 하십니까?
아직 카드가 막혀갖고 저 할 겁니다.
왜 구라칩니까? 통장에 사천만 원 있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누가 너트 플레이 하라고 했습니까? 그럴 거면 그냥 혈탈하고 나가시죠? 적결 가세요 그냥.
아, 일단 복감 집중, 딜 중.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왕코형,
예, 보셨어요?
투력 몇이시냐고요?
육만 육천입니다.
얼마 썼습니까?
팔백, 구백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한테 왜 그랬습니까? 결혼할 생각도 없고 결혼자금 털어다가 과금한다고?
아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드가 막혔습니다, 지금.
아, 카드가 투력 올릴 겁니까?
오늘 저거 했고요. 예.
통장에 얼마 있습니까?
통장에 삼천오백 정도 있습니다.
삼천오백 과금합니다.
예?
아니 결혼자금까지 다 털어서 과금한다고 본인이 하신 말 아시, 아니에요?
아니, 저희 국제결혼 동남아 쪽으로 알아본 건데.
아, 뭐 국제결혼하는데 돈 안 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드가 막히고 저거 했다고 말씀드렸.
그거는 핑계 아닙니까?
저번에 그냥 했던 오티피 건전지가 없어갖고 그랬습니다.
아니 구 일 동안 게임을 했는데 맨날 구 일 동안 카드가 막혀 있었습니까? 팔백 써놓고?
계속 썼습니다. 계속 썼습니다. 근데 천천히 썼는데 어저께 장군님께서 쓸 거면 한 번에 쓰라고 기모으고 있습니다.
아, 쓸 거면 한 방에 쓸 거라서 기모으고 있습니까?
예?
한 방에 얼마 쓰실 겁니까?
일단 천 꼽겠습니다.
그걸로 안 됩니다.
아유, 씨.
천만 원으로 안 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자로서 포부가 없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할 거면, 열심히 할 거면 돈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뭐 돈 쓴다고 열심히 합니까? 자매오리
현이 장난입니까? 방송이 장난입니까?
그렇지. 돈 있는 거 다 꼬라박을게요, 그럼.
돈 있는 거 싹 다 꼬라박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백만 다이아 충전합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일단 꾸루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 아, 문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외상 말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에이씨 씨 어디 갔습니까?
자리에 있습니다.
뱀피르에 일억, 디케이에 일억, 로드나인에 얼마 썼습니까?
어제 백만, 엊그제 오십만 충전해서 지금 투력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투력 몇입니까?
칠만 사천입니다.
뱀피르에서 투력 몇입니까?
팔십오만입니다.
야이 씨, 니가 넷마블의 딸이야 이 병신년아! 여기 스마일게이트에 알았어? 자, 애쉬 이백만 다이아 꽂습니다.
아!
<laughs> 애쉬!
아니 돈 쓰지 말라며요 언제는.
니가 쓴다며 이년아. 내가 쓰라 그랬어? 병신 같은 년아, 니가 쓴다며.
아 그래서 쓰지 않았습니까?
칠만 오천이 뭐가 쓴 거야 이 씨발년아.
야!
독고보다 약한 년아. 야,
독고 저 씨발 새끼 뭐 들어가고 저렇게 해가지고.
너네들은 앞으로 독고다이가 말하는데 토달다 걸리면 다 뒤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독고다이에게 제가 절대 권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좆같으면 독고보다 세지세요. 독고보다 열심히 하지도 않고 독고보다 돈을 더 많이 쓴 것도 아니고 뭐 독고가 어쩌네 저쩌네 하는 거 더 이상 못 듣겠습니다. 걔 씨부랄년들. 지금 독고보다 열심히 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니네가 독고보다 잘난 게 뭡니까? 너네들은 그냥 똥덩어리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기 혈원디코니까 천원.
훌륭한 엑스트라 고정사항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혈원 형님들. 꼰초한 통장에 얼마 있습니까?
예! 지금 사만 오천 원 있습니다.
너는 지금 당장 혈맹 탈퇴를 누르고 꺼져. 너는 너 같은 새끼는 프로모션에 자격이 없는 새끼야. 개 쓰레기 같은 새끼야. 라떼는 말이야 희발년아. 빚 이십억씩 지면서 리니지를 no 프로모션으로 돈 받고 게임을 했어. 이 개새끼야. 너 빚 없지? 초안이 너 얘기해봐. 너 빚 있어?
빚이 있습니다.
얼마 있어?
집값 대출 있습니다.
뒤지고 싶냐 이 씨발.
저는 집도 없어요. 월세 살아요. 개 씨발할 꼰초 하나.
전 장기도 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로나 전에 대출을 알아봤는데 대출이 안 돼서 그래서 친구한테 천만 원을 빌려서 부모비 플러스 다 갖다 박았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것 같아서 아니 추석 끝나면 그 집 담보 대출 알아보러 갈 예정입니다.
집이 얼마입니까?
집 얼마 안 합니다.
얼마입니까? 묻는 거에 대답합니다.
일억 오천입니다.
대출이 얼마입니까?
대출 오천오백입니다.
구천오백만 원이 본인 돈입니까?
그 대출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은행 바로 가겠습니다.
대출로는 안 됩니다. 당장 집을 매각합니다.
이게 안 팔립니다.
너 같은 학고 새끼가 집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듭니다. 일단 지, 자가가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삶 자체가 월세입니다. 알겠습니까? 대답!
알겠습니다.
초안이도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너 여기서 더 늦어지면 애쉬 같은 야망년한테 모든 길을 뺏기고 싶습니까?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까?
추석 지나고 은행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과감하게 이백만 다이아를 지금 충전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백만 다이아를 제 사비로 충전해드리겠습니다.
독고다이 충전하겠습니다.
이번 로드나인은 확실하게 독고다이를 밀겠습니다. 독고다이 이백만 다이아 충전하면 제 사비로 백만 다이아 추가로 충전해주겠습니다.
바로 뿌로 얘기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백만 충전하실 때 제 이름으로 백만 다이아 추가 충전 허락합니다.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가능할까요?
누구냐?
세븐입니다.
세븐이 이백만 다이아 충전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세븐이까지 제가 천만 원을 더 밀겠습니다. 우리 게임하는 세븐이라는 이 동생이 부주만 하던 친구예요. 여기서 한 번만 잠깐 보여주십시오. 이천백육십 명, 딱 삼천 명만 만드는 저의 영향력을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여러분들. 너도 수삼이 형 동생이냐?
맞습니다.
사실 저 여러분들 미담을 하나 풀자면은 어저께 수삼이 형이 저희 집에 왔습니다. 저한테 백화점 소고기, 영양제까지 챙겨가지고 저한테 추석이라고 갖다 주면서 다른 얘기 안 하고 자기 동생들 좀 잘 챙겨달라고 하더라고요. 수삼이 형은 진짜 인성이 좋아요. 그리고 게임하는 세븐 여러분들 구독자가 죄송한데 아직 삼천 명이 안 됐습니다. 오백 명밖에 안 올랐어요. 좀 모양이 좀 빠집니다. 일단 여러분들 다시 취소를 누르더라도 지금 일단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잠깐만. 삼천 명 찍히면 그때 내가 끌 테니까 그때 다시 취소를 하더라도 있잖아. 일단 모양 빠지니까 일단 누를래? 왕코 뺑코 뭐라고요?
이백만 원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백만 충전 가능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왕코 뺑코 형님 나이가 팔십이 년생입니다. 맞습니까?
아!
아직 결혼도 못했고 사천만 원이 전재산, 월세 씨발 이십오만 원, 보증금 얼마입니까?
오, 오천입니다.
어, 잠깐만, 오천이라고요?
오백입니다.
왕코 뺑코야, 그럼 이백만 다이아 뽑습니까?
네, 뽑겠습니다.
제가 원래 백만 다이아만 지원하려고 했지만 우리 혈을 위해서 게임하는 세븐 왕코 뺑코 독고다이까지 백만 백만 백만에서 삼백만 다이아 지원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이 충전을 해서 혹시 방송을 키더라도 당장 다이아를 다 써라라는 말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본인들이 좀 현명하게 투력을 올려서 저희 혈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좀 그런 부분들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예.